안녕하세요. 자수쌤 후아유입니다. 오늘은 이쪽에 있는 입체기법을 사용해서 꽃잎을 좀 재밌게 표현해 보려고 하는데요. 이 경우에도 줄기나 잎사귀 부분은 평면자수이기 때문에 먼저 완성을 하고 꽃으로 넘어가면 됩니다. 제가 이 부분은 앞서 다른 도안에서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저는 이쪽 꽃 부분부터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네, 도안에 보면은 원 안에 선들이 그려져 있죠? 이 안쪽 부분을 먼저 채우고 나서 겉쪽에 꽃잎을 만들어 볼 거예요. 이 선 먼저 바깥에서 안쪽으로 기둥들을 만들어 놓겠습니다. Spiderweb rose라는 스티치를 저희가 하고 있는데요. 이 스티치 같은 경우에는 안에 기둥들이 홀수로만 만들어 있으면 돼요. 지금은 다섯 개의 선이 만들어져 있죠. 다 같은 길이로 먼저 기둥을 만들어 놓겠습니다. 마지막 기둥까지 만들었어요. 이제부터는 바늘을 돌려서 갈 텐데 음, 기둥이랑 기둥 사이 거의 중심이랑 가까운 부분에서 먼저 이렇게 바늘을 뽑아주세요. 바늘 뒤로 해서 저는 이 방향으로 돌 텐데요. 도는 방향은 이쪽이든 이쪽이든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. 이 기둥을, 첫 번째 기둥을 위로 잡아서 위, 아래, 그 다음 것도 아래에서 끝났으니까 그 다음이 위, 아래, 이렇게 하나씩 엇갈리도록 바늘을 끼워주세요. 패브릭이 보이면 안 되니까 제가 중심 부분은 조금 당기겠습니다.
기둥이 보이지 않을 때까지 일단은 먼저 채우는데요. 보이지 않더라도 저는 조금 더 실을 넣을 거예요. 네, 저는 이것까지만 넣고 마무리를 짓겠습니다. 저 안쪽으로 바늘 끝을 넣어서 뒤쪽에 매듭을 지어주세요. 네, 이번에는 이 꽃잎 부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, 이 기법의 경우에는 음, 특히나 뜨는 방향을 조금 신경 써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. 이 블리온 링에서는 이 돌리는 횟수와 바늘의 호수가 조금 중요한데요. 어, 그 부분은 설명서 안에 어, 담아 놓았으니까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저는 이제 마지막 거 하나만 남았는데요. 마지막 거까지 같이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가로 방향이 되도록 떠서 걸쳐 놓아 주세요. 스무 번입니다.
끝쪽을 잡고 당겨주시고요. 바늘 끝은 이 처음에 바늘 뽑았던 자리에 넣어야 아래쪽에 텀이 생기지 않을 거예요. 이렇게 마지막 것까지 잎사귀를 꽃잎을 만들었습니다. 네, 오늘은 안쪽에 spiderweb rose와 겉에 bullion ring으로 재미있게 꽃잎을 한번 표현을 해보았는데요. 이 스티치 같은 경우에는 둘 다 힘을 조금 빼서 통통하게 입체적으로 조금 더 표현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배운 이 버베나 꽃이 포함된 플라워 가든에는 특히나 입체 자수를 많이 담아 놓았는데요. 이런 입체 기법을 표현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힘 조절이기는 하지만 무조건 힘을 뺀다고 입체적으로 표현되지는 않습니다. 각 스티치들만의 포인트들이 있는데 그 부분들만 잘 지켜준다면 바르게 수가 놓아질 거예요. 이 플라워 가든 안에 포함된 영상 속에서 제가 그런 부분들은 모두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저와 하나씩 배워나가다 보면 어려운 입체 자수들도 편안하게 수놓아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네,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. 지금까지 자수쌤 후아유였습니다.